뭐 오늘 추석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 말겠다는 거야?
아우 형님 알겠 금방 다 할게요.
어?
죄송해요.
조상님들 보고 내년에 와서 밥 먹으라는 거야 뭐야?
그래.
아우 네 형님 죄송해요 죄송해요.
빨리빨리 해야지. 빨리빨리 하란 말이야.
네 형님.
우리 집 종갓집이라고 말했잖아, 동서.
형님 생긴 건 종갓집이 아닌데.
넌 기생집이니까 빨리 전이나 붙이라고.
네.
어떡해. 추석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왜 토끼냐면 좀 이따가 전 부치고 추석 음식 만들고 떡 만들기 해볼 거라서 절구도 사왔거든. 인터넷에 오만 원짜리 시켰거든? 나는 그래도 한 이 정도는 절구가 될 줄 알고 시켰는데 너무 코딱지만한 게 온 거야. 이거는 떡을 어떻게 만들지? 소스통 아니니? 일단 제하기 전까지 한번 해보고 망하면 다시 씻고 밀키트 쓰면 되니까. 일단은 절구 이렇게 참기름을 두르고, 숟가락이 없나? 아, 숟가락이 없을 때는 이 파로 이렇게 해가지고, 음, 잘 발리는구만. 숟가락 대신에 고추로 퍼가지고. 어머, 너무 잘 된다.
미쳤어? 미친 거야?
왜? 내가 떡 해줄게, 여보.
안녕하세요.
내가 떡은 잘 못 쳐주니까. 뒤져라!
이걸로 떡이 만들어진다고? 야, 떡 사 먹? 근데 수염이 왜 입 옆에 있어?
어디 있어 원래?
코 옆에.
아, 그래서 뭐가 좀 이상하구나.
아니 무슨 물고기 아가미도 아니고.
<laughs> 자기 내가 떡, 떡. 좀만 기다려, 자기야.
너 토끼잖아.
너 토끼 아니야.
토끼 새.
하지 마. 너 이대로 그냥 먹으면 안 돼? 이대로 들고 먹어 그냥. 아우 씨. 야, 절구에 들거든 니. 아, 더러워. 아!
저기 꼬치용, 산적구이용이고 요거는 육전용이에요. 오늘 동준이 형이 토끼가 잘 어울리네.
왜?
실제로도 토끼예요?
아, 전혀 토끼 아니지.
아, 실제로는 늑대예요? 뭐예요?
실제로는 안 어울리지. 귀가 휘네. 여보, 휜 건 별로잖아.
음.
여보, 섰어. 어때?
아, 그럼 뭐해?
에?
금방 싸잖아.
금방 안 산다고 이년아.
어.
받아라. 뭘 손질해볼까? 아, 부침가루를 좀 내가 어떻게 해볼까? 사이다를 넣으면 돼, 여기다가.
아니지, 자기야?
물 얼마큼 넣어?
물을 왜 넣어? 부침가루에 물을 왜 넣어? 그거는 부침개 할 때 하는 거고, 아. 이거는 계란물을 입히는 거잖아.
냉구장 아리가또. 어우 아주버님 오랜만이에요.
동서는 반찬을 사왔나봐.
어우 아주버님 요즘 누가 해먹어요. 나 청담에서 사왔잖아. 이거 한 접시에 삼십이만 원.
<laughs> 어, 어.
금가루 뿌렸어. 그리고 요거 잡채 이 한 접시에 얘는 사십팔만 원. 어우 형님 잘 지내셨어요?
아, 잘 지냈어, 동서.
어우 네 형님.
동서 타치 샀다.
뭐해? 아니야 자기야.
이거 아니야?
어머, 어머, 어머.
아니야 아니야 뭐 하나.
넣으라며! 계란 물을 풀으라며.
아니 계란을 다른 그릇 저기 그릇에다 해야지.
<laughs>
아,
따로따로 내가 건조 못.
어머나.
계란 보이죠?
어머, 계란
계란 보이죠? 야, 후추.
내가 좀 뭐라도 도와주려 그랬지, 자기야. 살림도 자기가 다 하고 돈도 자기가 다 버니까 내가 좀 그래도 뭐라도 집안에 좀 보탬이 돼야 되지 않겠어?
가만히 있어, 자기야.
내가 그래가지고 좀 도와주려 그랬지.
아니야, 가만히 있어.
뭔가 야하다. 계란 풀었는데 손이 왜 이렇게 축축한 거야? 어머나 어머나.
자기야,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죠?
어머나.
물이 이렇게 많습니다.
어머, 근데
내가 이미 다 했어, 자기야. 뭐 할 필요도 없어.
덮풀어야지.
완벽하게 다 해가지고. 완벽하지 않은가? 여보?
응?
화난 거 아니지?
아니야, 너 너무 좋아.
어.
우리 형님이 약간 완벽주의자네.
난 추석 때마다 이렇게 예민해.
아니 그래서 작년 추석에
나.
어.
베트남으로 도망갈 뻔했잖아.
어머나.
쓰려고.
<laughs>
이 정도 두께면 형이 매살데 없이 애호박을 하나만 시켜가지고 아껴야 돼.
어.
소금을 살짝 뿌려놔서 채수를 빼야 돼요. 그걸 왜 먹어?
아!
동준이 형.
존나 맛 이상해. 어?
그만, 가만히.
자기가 신호를 주면 내가 바로 출동을 할게.
어, 가만, 가만히, 가만히, 맴매, 맴매, 가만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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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
어? 아, 아, 알았어, 자기.
지금, 형, 지금 내 눈에 칼이 보이네? 가만히. 나 옆에서 이렇게 나대는 남편 어떻게 생각해?
음. 아우, 나 저기 어 뭐야 오빠들이랑 가가지고.
맞고 싶어가지고 아주. 아니 그리고 버섯을 우리가 좀 잘못 사긴 했어. 버섯이 여 밑에가 두꺼워야지 썰어가지고 버섯전이 되는데 안.
아니면은 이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어때?
음.
이렇게 따로따로.
아, 왜 이러는 거야? 아주머님 머리가 나갔잖아.
<laughs>
대가리가 잘려 나갔잖아. 이게 무슨
아니,
<laughs> 왜 이러는 거니?
일이야. 아우, 감사합니다. 나 예쁘네.
일본어로 이쁘다가 뭐야?
퀴아오리야.
그건 중국말이잖아. <laughs> 형님, 어머.
<laughs> 버섯전 요렇게만 해.
다 했다. 다 했네, 다 했어. 할 것도 없네.
여러분, 내가 또 비싼 동태를 사왔어요. 언 거 아니야, 생태포야.
존나 얼어있는 거 녹, 녹인 거잖아, 자기.
조용히 하세요. 어?
자기 안 녹았는데? 돌인데 돌?
아니야, 아니야. 냄새도 안 나잖아.
<laughs> 큰 구멍으로 해야 돼, 작은 구멍으로 해야 돼.
<laughs> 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만약에 큰 구멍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데?
큰일 나, 큰일 나. 너무 허벌허벌하잖아.
<laughs>
그럼 무슨 맛이야. 쫄아야지. 밑에 것도, 응, 그래.
좁은 게 맛있지.
쫄깃쫄깃하지.
이거는 안 쓰는 거야.
귀가 자꾸 죽어. 아주머님, 이렇게 힘이 없어서 쓰겠어?
저 거울을 봐.
죽지 죽지 죽지
그래.
뭐라고?
죽지 죽지. 가면 딸 같아.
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어? 어.
아니라고! 삼 분 아니라고.
써니티 슈퍼채팅
삼 분도 길어.
<laughs>
라면이 하나가 다 안 익어.
아, 근데 진짜로 작년에 재하가 해준 전이 내 일 년 동안 먹은 전 중에 제일 맛있었어.
배고파? 재하야, 술 팔지 말고 전이나 팔아.
<laughs> 무슨 의미야? 은퇴하라고?
<laughs> 근데 뭔가 추석 때 이렇게 내려, 이렇게 모여가지고 추석 음식하면 뭔가 기분이 좋아.
너무 좋지.
약간 옛날에 그 친척 다 모여가지고 추석 지내는 느낌이고.
응.
그러면 막간을 위해서 퀴즈.
응.
내가 지금 홍고추를 왜 썰고 있을까요?
데코레이션 하려고.
아, 기억력
잘한다.
그 정도는 알지.
좋아요.
아니, 어차피 가려져 있으니까 살색 없어요. 다 금방.
아, 너무 빨리 들어갔다.
응. 어머, 형님 좀 이따 와. 왜 이렇게 일찍 왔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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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래.
원래 옆에 여자들이 전부 치고 남자들은 뒤에서 그 구워진 거 굽어다 이 갖고 와가지고 뒤에 술 먹고 있잖아.
요즘은 그러면 이혼당해.
괜찮아. 내, 내 서방은 이미 죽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
안 필요해.
아우, 필요하긴 한데 뭐 아주버님이면 됐지 뭐. 어머.
내가야 재하랑 이혼하고 동서랑 재혼하면 불법인가?
불법은 아니지?
일걸? 음.
왜냐면은
<laughs> 제가 왜 숨이 막혀 여보? 그냥 여보 가정해보는 거지 가정. 강남에서 룸사롱 하는데 아가씨만 오천팔백 명 있대.
이자를 줘.
얼마? 얼마면 되는데?
칠십억.
그 정도 야스이지.
통, 통장에
칠십억. 음.
뭐하는 짓거리야. 우리가 아무리 없어 보여도 만만해? 못 본다고 주눅 들지 마. 돈이 다가 아니야. 우리끼리 알콩달콩 잘 지내면 되는 거야.
아주버님, 돈이 최고지. 좁은 구멍이 다가 아니야. 어.
딱히 좁지도 않아.
어머.
<laughs> 기만해.
얇아. 동준이 형이 얇아.
구멍이?
난 길, 어머.
형님, 어떤 게 들어와도 이거는 막 허덜허덜하겠다.
고속도로 휴게소인 줄 알았잖아.
어머나, 어쩜 좋아. 쉬었다 가는 길이구나.
<laughs>
자, 이제 꽃이 시작인가 봐.
어, 이제 꽂으면 돼?
음.
꼬여줄게.
뭔가 말이 좀 야하다.
꼬여줄게!
자, 여기서 막간 퀴즈.
내가 근데 파!
꼬치 순서. 고기를 먼저 넣어야죠.
<laughs> 파를 먼저 해야 돼.
어쨌든 어, 상관은 없.
괜찮을 것 같아.
아니야, 빠진다. 빠, 빠진다니까 형. 그리고 그렇게 하면 이거는 떡꼬치잖아.
이렇게?
아니야, 어, 아.
<laughs> 너무 아무것도 없지 않아?
못 쓰겠다. 어.
야, 봐봐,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차곡차곡 형 통장에 돈 쌓듯이.
음.
여러분 이거 맞아요?
<laughs> 고기가 많은 게 낫긴 해.
그래, 대파 먹으러 온 것도 아니고.
야, 근데 진짜 부부끼리 저기 추석 지내면 많이 싸울 것 같아.
많이 싸우지. 그리고 솔직히 남편분들은 옆에서 먹기만 하지.
어. 어. 여보는 뭐가 나?
응?
도와주는 게 나아? 아니면 꺼져주는 게 나아?
나는 저 뒤에서 자고 있는 게 나아.
아우, 짜잔. 이쁘다.
맛있을 것 같아. 어, 응.
<laughs> 잘 봤다, 야. 오, 오, 다 있으면 뒤집어져.
음.
와, 안 진다. 안 진다.
경력이 있는데.
토끼는 떡 치고 오세요.
만들던 거 있다, 저기.
그래, 놀지 말고 오라버니 그거나 치고 있어.
어머.
이상해. 조금 위로 올려서, 올려서 하면 안 돼? <laughs> 뭔가 이상해.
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채소가 나왔어요 지금.
어머, 신기하다. 물이 올라온다.
물이 올라오죠.
음.
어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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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떡, 떡 만들어요.
어? 아, 귀를 좀 묶으라고? 알겠어. 묶어줄게. 요리할 때는. 아, 너무 힘들어. 작년에는 그냥 옆에서 가만히 있으면 제가 알아서 다 해주는데.
왕 컨셉이었으니까 작년에는, 그치?
아, 괜히 토끼 컨셉을 잡아가지고 왕 컨셉을 했어야 되는데 토끼 지쳐.
진짜 힘이 없다. 왜 삼 분 컷인지 알겠어.
<laughs> 힘 넘쳐.
어, 어, 섰다 섰어.
응.
어, 바짝 섰어.
바닥 샀어.
어. 쟤 그 버섯볶음이야?
저 약간 제가 귀찮아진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요리는 정성이라며. 어, 더 뒤질 것 같아. 나 여기 엉덩이 열 수 있거든?
엉덩이를 열 수 있다고?
이게 나는 뭐야, 아동용인 줄 알았는데 성인용인가 봐.
없는데?
여기에 지퍼가 있어.
어.
자기야 선물. 어머, 동서 진짜로 지금 친척집에서 전부치는 동서 같아.
음.
뒤집기.
네, 형님.
동서, 할 일이 많은데 동태전밖에 안 하면은 뭐 오늘 추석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 말겠다는 거야?
네. 아우, 형님 알겠, 금방 다 할게요.
어?
죄송해요.
조상님들 보고 내년에 와서 밥 먹으라는 거야 뭐야?
그래.
아우, 네, 형님 죄송해요.
빨리빨리 해야지.
죄송해요.
빨리빨리 하란 말이야.
네, 형님.
우리 집 종갓집이라고 말했잖아, 동서.
형님 생긴 건 종갓집이 아닌데.
넌 기생집이니까 빨리 전이나 붙이라고.
네.
좀 더 가까이 돼야겠다. 잘라야 되니까.
하나, 둘, 셋.
아.
오케이.
작년에 뭐 했지 나? 추석 때? 아, 일반 일을 했어. 알바. 막 식당 식당. 떡값이라고 막 한 이십만 원씩 주잖아 사장님들이. 왜?
아무 말도 안 했는데.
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
어?
나 못 봤는데 뭐가 있어?
어.
얼마 받았다고?
한 십만 원씩 주잖아 식당 이런 데는.
음. 그치 그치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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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식당 식당 사장님들은 십만 원씩 주지.
그렇지, 응.
호빠 사장님은 얼마 줘야 될까?
그래도 뒷말도 있는데 그냥 모자 시작 아니면은
기본 단가가 다른데 그치?
난 토끼 떡으로 줄까? 아니 그게 아니고 떡값이 어, 테라 오픈하고 얼마 안 되고 추석이잖아?
어, 응.
마담, 웨이터, 실장님들 다 챙기니까 인당 한 이삼십 챙겨줬었거든? 떡값만 천오백, 이천만 원이 나온 거야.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. <laughs> 아니 아니 아니
아, 이번 떡값은 없다. 기대도 하지 마라. 후퇴해라.
작년에도 안 받았던 것 같아. 아 그거 받았다 그거. 뭔지 말해도 돼요?
뭐 뭐 뭐 나한테 마, 말하고 떡값 돼?
선물 받았.
<laughs> 내가 언제 스팸 줬어?
어머!
그러면은 지금 회장님들이 오늘 막 방송에서 많이 챙겨주셨으니까 오늘 고생한 멤버만 떡, 떡값 챙길까?
음. 아 그건 또 불공평하지.
오, 어머, 제가 무슨 일이야?
먹을 거면
그건 따로 얘기하라고. 그런 건 불공평하자.
제아마 오늘
따로 얘기하라고. 방송에서 하지 말고 따로 얘기하라고.
여러분 방금
진짜 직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낮춰가지고 할까?
넌 소주
너, 너, 높여가지고 뭐라고?
나원하라.
높여가지고 너만?
은근히 동준이 형이 약간 좀 남자 목소리잖아. 그치?
은근히 남자 목소리는 뭐야?
그러니까 약간 끼스러우면서도 일찍하면서도 뭔가 애매모호한 호모인데 중성 호모고.
<laughs> 둘이 약간 기싸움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학년내에서.
집 몇 평 해줄 거예요?
전 집이 없습니다.
<laughs>
청담 한 사십 평은 해줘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저 일본 사람이어서 한국말 잘 몰라.
통장에 얼마 있어요? <laughs> 잔고 공 몇 개? 비?
말투를 그렇게 한다고 일본어가 되는 게 아니잖아, 미친년아. 불편한 사람이랑 만날 때 별로 대답하기 싫은 질문하면 어떻게 회피해야 할까요? 회사 부장님이 재하 씨는 결혼 언제 하나? 결혼할 때 된 것 같은데 남자친구는 없나? 끝나고 뭐하나? 말을 못하나? 잘리고 싶나?
아니요 부장님.
<laughs>
잘한다!
내가 원래 사실 명절에도 다 본가를 잘 안 가는데
응, 응.
어.
갔었어. 우리 엄마 재혼 하셨다고 말했었지.
어.
난 단 한 번도 나는 그런 명절이나 이런 날에 그런 불편한 대화를 들었던 적이 없는 애야 나는. 음. 이제 우리 엄마 새로 저기 하신 분이 나를 갑자기 소파에 앉히는 거야.
응.
어, 매섭게 딱 발동이 되는 거야.
어, 어머, 씨발, 좆됐다.
좆됐다 씨발.
이멀전시.
어머 비상이다. 나한테 지금 잔소리 하려나 보다.
<laughs>
종로에서 내가 호스트바 마담하는 거는 아셔. 너 이제 너 이제 스물두 살이고 스물두 살이면 어린애 아니다. 너 그리고 언제까지 너 거기서 일할 거니?
어, 대가리가.
야. 어머 막 숨이 턱턱 차오르고 나 진짜 듣기 싫어 죽겠는 거야.
내, 어.
짜증나는 거야. 나...
한 1시간? 그래서 나 개거품 물고 뒤져버릴 것 같은 거야 진짜로.
<laughs> 아.
<laughs> 막 미쳐버리겠는 거야. 내가 그래서 다짐을 했지. 두 번 다시 난 명절인지 안 온다. 근데 봉투를 다들 주시는 거야.
어머, 어머.
너무 좋은 분이시네.
봉투를, 흰색 봉투를 주시는
아우,
음.
거야.
룰루.
약간 속으로 솔직히 그때 그때 그 감정이야. 뭐야? 병주고 약줘? 내가 지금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내가 지금 이러고 내가 지금 이거 주면 내가 헤벌레려서 좋아할 줄 아나 보지? 그걸 택시를 잡아가지고 종로로 왔어. 집에 올 때까지 내가 봉투를 택시에서 안, 안 봤거든?
어.
봉투에 얼마 들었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.
어.
열어봤어. 나 정말 깊은 반성했잖아.
왜?
정말 큰 뜻이 있으셨구나.
어, 금이 컸구나.
하, 어른이시다.
음.
어, 내가 정말로 새겨들을 말이다.
새겨 들어야겠다. 어.
와, 그 좋은 분에 대해서 내가 왜 그렇게 안 좋고 짜증을 냈을까?
어.
짜증난다는 생각을 했을까?
어.
그래서 엄마한테 다시 전화, 엄마한테 전화를 했지. 엄마, 이제 집에 왔어.
<laughs> 아.
봉투 받나봐? 아.
황진이 노래 좀 틀어주면 안 돼?
우리 뭐 대취타 이런 거 치면 되나?
우리 춤 한번 추자.
아, 여기 있네. 한국 음악의 학년.
어떡해.
무당 아니야, 무당?
무섭다.
아, 안 되겠어. 아유, 되다, 돼.
진짜 무당 같아.
무슨 산 가가지고 신 테스트 같은 거 받아, 받았다 그러지 않았어?
받았지.
웬만한 유튜버 무당분들보다 더 빡세 지금 너가. 무당이랑 호빠 마담이랑 겸업하면 너무 괜찮지 않나?
근데 무서워서 오려고 할까? 진짜? 어둠 좀 찾아오셨어요.
마...
동서장군이요. 재하선녀님이요. 막 이러면 잠깐만.